안녕하세요. 6월 23일 월요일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묵상은 시편 34편부터 37편까지의 말씀인데요. 저는 이 4장의 말씀 중에 34장의 말씀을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말씀의 내용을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 34편을 선택한 이유는 뭐냐면요. 아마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다윗의 삶을 생각했을 때 가장 비참했을 때가 언제였을까라고 생각해 봤는데요. 다윗의 인생에서 정말 비참하고 힘들었을 때가 미친 척할 때. 그 이야기는 사울왕이 다윗을 잡으러 막 다녔습니다. 몇 달 동안, 몇 년 동안 사울이 다윗을 잡으러 전 군대를 동원해서 잡으러 다녔을 때 다윗은 도망갈 곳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을 숨겨줬다는 소문만 들려도 그 사람들은 다 사울의 손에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쉽게 누구를 만나지도 못했고 누군가에게 도움을 청하지도 못할 때였는데 은혜 가운데서, 이 은혜라고 표현하는 게 맞습니다. 사울이 자신을 잡으러 다닐 때 다윗이 사울을 살려준 적이 있었습니다. 다윗을 죽일 기회가 있었거든요. 그때 다윗은 사울을 살려줍니다. 살려준 다음에 다윗에게 여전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울이 다윗을 잡으러 다녔기 때문입니다. 계속해서 이것이 반복되거든요. 그러다가 다윗이 어디까지 도망가냐면 블레셋이라는 땅까지 도망갑니다. 그러니까 블레셋이라는 곳은 다윗이 젊은 시절에, 어린 시절에 골리앗을 죽였던 그 나라입니다. 그 다윗이 그들은 도망가니까 사람들이 다윗을 알아보지 않겠어요? 저 사람은 다윗입니다. 이스라엘의 장군입니다. 위대한 장군이고 옛날에 우리 골리앗을 죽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 그 나라가 난리가 났겠지요. 그래서 다윗을 잡아야겠다라고 생각할 때 다윗이 그것을 그 나라에 갔다가 알아차립니다. 자신을 못 알아볼 줄 알고 도망갔는데, 할 수 없이 도망갔는데 자신을 알아보니까 다윗이 선택할 수 있는 것은 도망가느냐, 또 다른 곳으로 도망가느냐, 아니면 그곳에 있느냐. 그러니까 그곳에 있기로 작정합니다. 근데 그냥 있기에는 자기의 생명이 어려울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가 했던 것이 미친 척하는 것입니다. 정상인이 아니라 미친 척. 그래서 그가 수염이 났는데, 성경을 보니까 수염이 났는데 수염에 침이 흐르도록 계속 침을 흘리고 다닌 거예요. 죄송합니다. 흘리고 다닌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다윗이 쓴 시가 시편 34편입니다.
정상인인데 또 건강한데 나라를 등지고 고향을 등지고 도망와야 했고 여기서도 안전하지 못해서 미친 척해야 살아갈 수 있는, 살 수 있는 그런 상황. 얼마나 비참하고 초라하겠습니까? 자신의 모습 보았을 때. 그때 다윗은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살려달라고. 그것이 34편에 있는 말씀인데, 놀랍게도 그런 상황에서도 가장 먼저 나온 내용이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합니다. 자신의 입술로 침을 흘리며 미친 척하지만 자신의 마음은요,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는 거예요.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그런 상황에서도 여호와를 자랑하는 것이 다윗입니다. 그런데 힘든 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우리들도 삶은 괜찮아 보이고 좀 그렇지만 여전히 걱정과 염려 때문에 힘든 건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가 고백하기를 6절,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그리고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다. 자신의 모든 상황이 너무 환난 속에 있는 거예요. 그런 상황 속에서도요, 미친 척해야 살아갈 수 있는, 살 수 있는 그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찬송하기를 그치지 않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 다윗입니다. 그리고 유명한 말을 남깁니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에 부족함이 없을 거라고. 그는 지금 가장 어려울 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에, 모든 좋은 곳에 부족함이 없을 거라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주님을 찾고 힘든 상황, 곤고한 중에서도 주님을 찾으면 부족함이 없을 거라고. 이 노래를 가장 힘들 때 합니다. 응답받았을 때가 아니라, 좋았을 때가 아니라 진짜 힘들 때 하나님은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실 거라고, 응답하실 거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믿음이 좋을 때, 삶이 괜찮을 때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송하는 거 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를 돕는 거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진짜 힘들 때 하나님을 찾는 것은 어렵습니다. 정말 어려울 때 부부가, 가족이 힘을 모아서 위기를 극복해 나가는 것, 교회가 정말 위기에 빠졌을 때 온 교인이 함께 마음 모아서 기도하는 것, 함께 격려하는 것, 그게 더 아름다운 공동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간절한 마음을 가져야 되고, 간절한 사람들이 주변에 있어야 나도 영향을 받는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대해서 간절한 마음 갖고 있으면요, 여러분 가족들이 영향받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간절한 마음들이 있으면, 부모가 그런 마음이 있으면 자녀가 영향받습니다. 목사가 하나님을 찾으면 성도들도 하나님을 찾게 되는 거예요. 목사가 하나님을 의지하면 성도들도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정신 차려서 하나님을 다 의지하게 되면요, 세상 사람들이 그거 보면서 감동한다니까요. 제가 로마 이야기를 가끔 드리지 않았습니까? 로마 시대의 기독교인들은 박해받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어쩔 때는요, 지하에 내려가서 수십 메다, 수백 메다 지하로 내려가서 예배 드릴 수밖에 없는 그 사회에서 나쁜 공동체라고 낙인 찍힌 그들 아닙니까? 그런데 그들이 지하에서 예배 드리고 지상에 올라와서는 착한 일 합니다. 그때 사람들이요, 기독교를 박해하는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인들의 행동을 보고 영향을 받습니다. 그리고 변화되고 기독교인들은 로마 사회에서 늘어나지요. 바로 이것입니다. 간절한 마음이 있을 때 그 영향력이 타인에게도 전달되는 거예요. 여러분 주변에 간절한 사람이 있습니까? 아니, 여러분은 하나님 은혜에 간절하십니까? 오늘 우리가 이 시편 34편 말씀 보면서 나의 마음을 하나님의 은혜를 향한 나의 간절한 마음이 있는지, 내 삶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간절한 마음이 있는지 한번 돌아보시고, 우리의 상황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다윗처럼. 그런데 여러분의 간절함이 있으면요, 하나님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오늘 시편 말씀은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17절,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보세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는 거예요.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리로다. 여러분, 어느 상황에서든지요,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마음 가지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의 간절한 마음에 응답하시고 은혜 주실 겁니다. 또 여러분의 간절함이 여러분 가족에게, 이웃에게, 사람들에게, 교회에, 세상에 영향을 끼칠 것입니다. 오늘도 간절함으로 주님께 나오셔서 하나님의 은혜가, 응답하시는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에게 있는 간절한 마음들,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을 우리에게도 주옵소서. 어느 상황에서든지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를 바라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축복합니다. 오늘도 승리하십시오.